안녕하세요. 광양 덕례리 서희 아파트 옆에 공동주택이 들어서는가 보네요. 건축경관 공동위원회 심의 주요 결과를 보면 신축으로 건축주는 주 지행개발이고 광양시 광양읍 덕례리 산 이백사십이 다시 이 번지 일원으로 자연녹지지역 도시개발구역이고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오 층으로 십일 개 동입니다. 주요 심의 결과는 경관 분야의 조화로운 스카이라인 조성 및 일조 수익률 향상을 위한 단지 내 층수 상호 조정, 색채 계획 등 입면 디자인 개선이고, 건축 분야에는 출입문 방향, 하향식 피난구 설치 계획 등 피난시설 개선 검토, 돌봄센터 등 복리시설 남향 배치 검토, 서향세대 냉방부하 저감 대책 보완으로 조건부 의결입니다.